결국 성균관대 의대 합격을 했었거든요.
아, 의대 갔어요?
의대 갔어요.
어.
영어가 사 등급인 학생이에요. 그 학생이 처음 왔을 때 저한테 했던 얘기가 뭐냐면, 선생님 저 의대 가고 싶어요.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. 속으로는 이렇게 생각을 했죠. 지금 너 성적으로 의대는 불가능해. 근데 저도 개인적으로 불가능하다라는 말, 또 한계를 짓는 말을 별로 안 좋아하고, 사람이 어떻게 변할지 모르잖아요. 저도 노베이스에서 상위 영 점 일 퍼센트 극상위권이 됐고, 그러니까 변할 수는 있어. 근데 시간이 좀 걸릴 텐데 괜찮을까? 이런 생각을 하면서 가르치기 시작했었어요.
네.
근데 그 친구가 하나 특이했던 점이 뭐냐면, 제가 앞자리를 되게 중시하잖아요. 근데 진짜 그 친구가 교탁 바로 앞에 있는 앞자리에 항상 앉았어요. 과제를 내주면 하루도 빠짐없이, 또는 단어 하나도 빠짐없이 완벽하게 하려고 항상 노력을 했었어요. 정말 힘들었을 거거든요. 단어 암기하는 건 백 단어 중에 모르는 단어가 팔십 단어 이렇게 되니까, 다른 친구들은 백 단어를 내주면 모르는 단어가 한 이십, 삼십 단어 이거밖에 안 되는데, 그 친구는 모르는 단어가 팔십 단어 이렇게 됐을 테니까 얼마나 외우기가 힘들었겠어요.
음.
근데 그 친구가 일월 달에 시작을 해서 시월 달쯤 되니까 이제 이 등급 구간까지 올라가더라고요. 그게 너무 신기했었고, 수능 때는 결국 일 등급을 찍고 나머지 과목도 다 비슷하게 찍었어요.
음.
근데 특히 영어를 더 못하긴 했었는데 다른 과목도 성적이 거의 다 올인이 나왔었고, 결국 성균관대 의대 합격을 했었거든요.
아, 의대 갔어요?
의대 갔어요.
어.
저는 그걸 보면 생각을 했죠. 아, 인간은 변화하려고 노력을 하면 변화를 하는구나.